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이번 역은 과천, 과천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부 과천청사, 정부 과천청사역입니다. 이번 역은 인덕원, 인덕원역입니다.
예전에 청년 때 인덕원에 있는 서울중앙교회에 다녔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다녔기에 인덕원역에 내렸는데요. 인덕원역 바로 전의 역이 정부 종합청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의 역은 과천역이었지요. 그래서 다음 역은 과천역입니다 라는 안내를 들으면 내릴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졸고 있다가도 깨어야 하고 보고 있던 책이나 듣고 있던 이어폰을 정리하고 가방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선반 위에 가방이나 다른 짐이 있다면 한 번 더 위치를 확인했죠. 과천 다음에 정부 청사역, 그리고 그 다음이 도착지인 인덕원역이라는 것은 절대 변치 않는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몇 분이 지나면 내려야 하니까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시간이라는 철로 위를 달려가는 지하철을 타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우리가 내려야 할 목적지는 주님의 재림역입니다. 그 이전에 내려서도 안 되고 그 후까지 남겨질 그리스도인도 없죠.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려 아무런 미련 없이 떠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재림역, 이전에 멈추는 역은 무엇일까요? 아마 마지막 징조의 역들을 지날 것입니다. 전쟁의 역, 기근역, 지진역, 전염병역을 우리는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주님의 재림역에 도착한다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는 지하철에서 내릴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시기입니다. 꼭 가지고 내려야 하는데 두고 가는 것은 없는지 챙겨야 하고 필요 없는 것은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 역에 도착했을 때 우리의 주님이 찬란한 면류관을 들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그동안의 수고에 대해서, 그동안 묵묵히 참았던 일들에 대해서, 그동안 겪었던 슬픔과 고통에 대해서 다 위로해 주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나의 삶을 돌아보고 지금이라도 세상의 것이 아닌 천국의 것, 영원한 것을 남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 어떤 때는 지상을 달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강을 건너기도 합니다. 정해진 길을 달리는 지하철이기에 어느 길을 달리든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당황하거나 불만을 표하지 않죠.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지하철은 마지막 징조들의 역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울퉁불퉁하고 시끄럽고 불편하고 불안한 역들입니다. 마지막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 꼭 지나가야 하는 길들이고 정해진 역들입니다. 우리는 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머지않아 주님의 재림역에 도착하게 될 것이라는 명백한 증거이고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조금 힘드시더라도 나에게만 일어나는 불편함이나 어려움이 아니니 함께 참고 이겨나갑시다. 이제는 깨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내릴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머지않아 이런 안내방송을 듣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역은 주님의 재림역, 주님의 재림역입니다. 우리의 주님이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수원교회 형제자매님들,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추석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늘 평안하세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